삼성 구형 로봇 청소기 에러 메시지 나오는 경우 수리해 볼게요. 바퀴에 이물질이 꼈다고 제거해 달라고 하는 에러 메시지 나올 때 해결하는 방법입니다. 분해. 이 케이스 안에 들어있어요. 전선 빼내고, 좀 전선 빼내고, 떼내야 되니까 센서, 바퀴가 들렸을 때 꺼지는 스위치 센서 빼내고, 그 다음에 드라이버 3개 풀게요. 하나, 둘, 세 개 풀어내고 나면 이 부분이 엉뚱한 걸 풀었네. 요걸 안 풀어. 3개 풀고 빠집니다. 케이블 끊고 이렇게 바퀴를 분리했어요. 와, 먼지 장난 없죠? 분해해 볼게요. 다시 요 볼트 3개 풀러서 케이스 분리하고, 나사가 달라서 구분하기 쉽습니다. 오해가 안 되니까, 헷갈리지 않으니까. 스프링은 나중에 연결하면 되니까 뺄게요. 스프링 연결하는 부분은 정해져 있어서 안 헷갈릴 겁니다. 어디에 이물질이 끼었냐면 요 바퀴하고 연결되는 부위에 이물질이 낍니다. 스프링핀 제거해 볼게요. 손 조심하고 세게 누르면 됩니다. 세게 누르면 반대편으로 빠져요. 일단 움직이고 나면 그때부터 잘 미끄러져 나갑니다. 뻑뻑하네요. 가느다란 걸로 이렇게 분리가 되겠죠. 바퀴를 풀어볼게요.
여기도 나사가 다 달라서 헷갈리지 않아요. 이렇게 나사가 짧아서요. 헷갈릴 게 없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이물질. 신기한 게 요거 분해해 보면 항상 이 나사가 풀려 있습니다. 조립이 잘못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. 빼고 나면 이렇게 감겨 있어서, 자, 모터에 부하가 걸리면 이물질 경고가 뜨면서 작동을 멈추게 되는 거죠. 이 안에는 기어박스가 들어있는데 이 기어박스 안에는 먼지가 없어요. 기어박스는 굳이 열 필요가 없습니다. 여기까지만 하고 조립은 분해 역순. 화이팅!